다음은 시어에 대한 남다른 상상력을 갖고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거는 조금 어려운 얘기죠. 그러니까 시 같은 말에도 시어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쓰임새가 적절한 요소에 넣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까 병아리 때 쫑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했을 때 병아리 때 하고서는 쫑쫑쫑쫑을 집어넣었을 때 이것도 실질적으로 시인의 상상력으로 나옵니다. 병아리가 울 때 어떻게 웁니까? 뿅뿅뿅 안 울어 삐약삐약 울지. 근데 달려가는 모습을 뿅뿅뿅 하고 표현하니까 굉장히 귀엽고 병아리가 바쁘게 뛰어나는 모습이 연상이 되죠. 요 정도의 상상력을 내 속에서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런 상상력을 쉽게 가질 듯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글을 쓰다 보면 의태어라는 게 있어요. 그 시 속에는 의태어, 의인어 갖고서 그 형태를 나타내는 그 모양의 그걸 그리는 건데, 그런 정도는 제가 스스로 이 속에서 개발해 낼 수 있어야 돼요. 의태어의 어떤 형태의 움직임을 나타내거나 그런 모양의 글들이 자기가 만들 수도 있어. 시인은 시인이 되면은 나라에 주는 특별한 자격이 하나 있어. 조어권. 말을 만들 수 있는 권리가 있어. 그 만약 시 속에다 남들이 쓰지 않은 그 의태어나 상징을 쓰잖아요. 오랫동안 다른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면 한글 사전에 올라갑니다. 그 대표적인 게 저기 우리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뒤안길이라는 거. 그것 서정주 시인이 처음 사용한 거예요. 누나가 뒤안길을 다녔다는 건, 뒤안길은 인생의 뒷길을 말하는 건데 그거는 서정주 시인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근데 그게 결국엔 한글 사전에 올라가 있어요. 그 정도로 시인이 만들어낸 말이 어디 가서 몇 번씩 써주고 사람 귀에 오르내리다 보면 할 수 없이 한글 학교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이 밖에서 통용되는 단어를 채집을 하다가 우리나라의 표준으로 올라갑니다. 그게 그 정도로 시인의 언어권, 조어권은 영향이 크죠. 그렇죠? 그 정도로 사람들은 그 말을 잘 조어해서 만들어낼 수도 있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되더라도 남의 그 의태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섯 번째, 시 이론에 대한 상식 정도의 수준을 갖는다. 가령 중학교에 와 그런 시 나올 겁니다. 김소월의 산유화. 그렇죠? 그 산유화라는 시는 뭡니까? 정형시처럼 써 있습니다. 산에는 꽃 피네 꽃이 피네 가을봄 여름 없이 꽃이 피네. 이게 과연 어떻게 이루어졌나 하는 거는 그 속에 시를 읽어보면 압니다. 그렇죠? 몇 자 형식으로 이루어졌고 몇 행으로 이루어졌으며 요게 기본 지식이거든요. 네, 다음은 이제 시를 쓰기 위한 준비 과정의 다섯 번째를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특별히 상식 정도의 수준이라는 거는 그것을 일반화시켜서 누구나 갖고 있는 지식을 말합니다. 근데 사실은 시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건 사실 지금 조금 시를 쓰는 분들도 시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 창작에서 중요한 요소 두 가지 말할 때 진술과 묘사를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진술과 묘사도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일반 산문 진술이 있고 산문 묘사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내가 여기서 강의 드린 건 시적 묘사와 시적 진술이거든요. 시적 진술은 시가 시행이 들어가 있는 진술이 있고, 일반 진술은 뭐냐? 사실이나 과학적인 말을 하는 게 일반 진술입니다. 일반 진술과 시적 진술의 차이는 뭐냐면, 일반 진술 속에는 사실이고 진실이 있습니다. 근데 시적 진술은 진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차이는 진실이 아니라 해서 거짓이 아니고, 그건 작가의 사상적으로는 이렇다 하고 내놓을 수 있는 거. 아까도 개조개도 그 혀 다시 되돌아가는 속도가 길도 사람도 그런 속도로 왔을 것이라는 건, 이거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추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 이걸 갖다 시적 진술이라고 그러는 건데, 그 정도는 구분을 잘 돼야 되는데 그 구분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그것만 이 시에서 말하는 시적 진술과 일반 진술을 구분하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가야 이해를 하게 됩니다. 시란 무엇인가까지로 정의는 안 하더라도 이런 시가 있다. 내가 들어보니까 그건 시다 하고 정도의 이해하는 개념 정도는 갖춰야지만이 시를 쓰는데 좀 편리하지 않을까 해서 요 5가지 정도를 내가 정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아니래도 또 조금 더 알아갖고 오면 좋죠. 그러니까 요새 인터넷 열면 뭐 시에 대한 것 많습니다. 무궁무진합니다. 조금 살펴보면 시를 외우기도 쉽지 않을까 해서 시를 쓰기 위한 준비를 한번 좀 마련해 봤습니다.